여기 약간 낮
이거 커피, 커피 뭔가 뭐 어떤 어떤 거로 할게요?
아, 커피? 나도 나와봐. 이거 남았지.
뚱뚱돼지.
설명 열심히 해주셨는데 사실 뭐라 하는지 잘 모르겠어. 그치? 이게 무슨 크렘 뭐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건 crème anglais고 이건 크렘.
저거 pistache, 저거 크림, 저거 그 crema 유, 유, no, 유. 예, 기억한대.
그러니까 전혀 모르겠어. 하여튼 이거랑 어.
아마 이거 먹으면 알겠다, 그랬어.
그리고 커피도 시켰어요.
아침 식사.
어. 아, 더워. 이탈리아 사람들이 이렇게 아침에 단 거랑 커피랑 같이 먹는다 그래가지고 저희도 여기 유명한 데로 왔어요. 커피다.
Aspetta.
Perfetto. Perfetto도 원래 맞아? Perfetto라고 하면 맞아?
Perfetto.
Perfetto. 에? 어? 케빈이
응?
이 안에 크림 없는데? 아, 드동이? 음. 이거 먹어본 크림 같은데?
얼굴 보고 이렇게?
음. 아, 맛은 있네. 이게 약간 근데 crème anglaise 비슷해. 엄청 이시한 crème anglaise 같은데?
음.
이제 그만해봐.
어려워요 뭐.
음. 어, 안에 크림 나온다. 음. 나도 조금 크림 먹어볼게. 음. 크림 페스트 맛있다. 음. 지금 저희가 저거 먹고 나서 저기 이렇게 막 가격이 잘 안 적혀 있었거든요. 그래서 얼마 나올까 하고 생각하고 있... 그냥 뭐 근데 어쨌든 너무 맛있게 잘 먹어가지고 와, 진짜 너무 싼 거예요.
와, 파리랑 진짜 비교도 안 된다. 이 밀라노도 나름대로 되게 대도시인데, 와, 솔직히 가격을 떠나서 원래 맛 때문에 만족했었는데 가격까지 보고 나니까 진짜 여기는 완전 강추, 강추. 제가 이거 영상에 나중에 편집할 때 장소 제대로 이거 같이 올릴게요. 진짜 너무 싸다. 지난번에 밀라노 왔을 때는 솔직히 별로 알아보지도 않고 관심도 없었어서 그런지 별로 돌아다닌 기억도 없고 그냥 진짜 딱 그 두오모? 본 것만 기억이 나는데 오, 이런 데도 있었구나. 좀.
그래. 아, 그래, 그래, 그래. 이거 다 알려줘.
음. 이게 무슨 <laughs> 이것도 무슨 유명한 쇼핑 그거라고 했어.
그래?
솔레이 때문에 잘 안 보이나? 어, 무슨 갤러리아 blah blah라 그랬어.
어, 그래, 그, 여기 그런 거 있어.
응. 어, 저기 그림도 있어. 라오에. 어, 아쿠테에 또 있어. 저쪽에도 길 있어. 그치? 아, 저긴 바로 나가는 길이네.
그래서 미디어에서
응.
그거 그거
아, 여기 그, 이게 뭐였지? 비토리, 비토리오 엠마누엘 나오니까 바로 두오모네요.
그거 뭐, 지 비토리오 에마누엘
프랑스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괜찮아.
응. 테라스 카페에 자리 잡았어요. 와인 한 잔씩.
<laughs> 이거 벌써
봐봐. <laughs> 솔레이가 생겼다가 없었다가 그래도 하늘 깨끗하다. 어? 라비오 저기 nuage 있는 쪽에 흑야. 내가 하는 게 낫지.
뭐? 뭐?
원래 여자들이 <laughs> 하는 거잖아.
아니.
그렇지. 원래 여자들이 하거든. 어, 안 달아. 안 달아. 그렇지. 안 달아. Pas du tout.
그냥 이름
응, 이름만 달콤하네. 이게 달다 그래서 시켰는데 하나도 단맛은 안 나요. 그래.
십 유로 그건?
어, 이게 petit인데 그럼 그건 얼마나 더 큰 거야? 그거는 한 십 페소 같이 오면 싸가겠다. 이거는 십 유로짜리예요.
밤에 안 먹어도 돼.
이렇게 어, 살라미랑 어, 안에 살라드도 있어. 아, grazie.
아, grazie mille.
Grazie, grazie. 갑자기 뭐가 많이 왔어.
뭐가 나 아, 원래 무료로 팔아던 거?
아, 칩이다. 그리고 저 올리브, 어. 아, 칩도 원래 무료야?
아마 그런가?
나는 올리브만 무료인 줄 알았는데. 쟤는 뭐야? bruschetta 같은 거.
이거 피자네? 피자 같은 거 지금.
어. 어.
아, 완전 피자 피자 아니야, 그냥. 저도 좋고, castello 뭐야? 이름 잠깐. 저기요. Lukrembo.
카스텔로 blah blah. 트램을 타면은 호텔까지 여기서 한 큐에 갈 수 있길래 트램 티켓을 샀어요. 아, 근데 너무 오, attention. 음. 확실히 이게 맛있다. 위에 있는 거. 같이. 멜론, 오레오. 멜론 진짜 맛있다.
음.
음. 오렌지 나무야.
오렌지.
저 오렌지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네? 뭔가 있는데? 바나나 같이 생긴 거 있는. 뭔지? 특이한 과일이 달려있네. 이쪽은 이 두오모 뒤쪽으로 쭈루루 어쩌다 왔는데 젊은 애들이 엄청 많고 계속 다 술집이에요. 그리고 동네가 엄청 낡았어요. 어, 지금 저기 보이는 터널 통과하면 콜로세움 기둥 같은 게 있고 그런 막 그리스식 기둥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막 있고 애들이 엄청 술 먹고 앉아있, <laughs> 앉아있는데 저 건물이 학교로 예상됨.